자, insert before method가 여기 있습니다. append child는 이제 요전 시간에 했었고, remove child도 append child랑 비슷하게 동작되고요. insert before는 어떤 특정 영역에 해당하는 위치에 딱 집어넣는 거거든요. 우리가 오늘 하루는 정말 좋아 앞에 뭔가를 더 넣고 싶다. 이 사이죠. 이거와 이거 사이에 넣겠다. 아, 이건 좀 그러니까 여기다가 넣어볼까요? 요게 요 tr이거든. 여기 두 번째 tr인데 그렇죠. 예, 여기다가 넣겠다. 그러면 요 녀석을 찾고 요 앞에다가 넣는 것이죠. 그럼 요 녀석을 어떻게 찾을까? 요 녀석은 뭐 물론 달러 0 이런 걸로 여기서 찾을 수 있지만 조금 더 base를 찾아보겠습니다. document.query selector. 자꾸 selector를 써보는 습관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.